이상한 psionic 신호가 잡힙니다. 저그의 특성을 지니고 있지만 군단 소속은 아닙니다.
난 당신이 맹스크를 노리고 있다는 걸 안다. 당신이 가장 조심해야 할 건 맹스크의 외계병사, 혼종이야. 혼종을 막고 싶은 생각이 있다면 이 좌표에서 나를 찾아라.
자치령이 혼종을 조종하고 있다면 우리의 코랄 침공은 실패로 돌아갈 것입니다. 이 연구실을 파괴해야 합니다. 여왕님, 우리에게 연락을 했던 감염된 테란을 저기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왕님을 안다고 합니다.
넌 누구지?
날 못 알아보겠나? 알렉세이 스투코프. 한땐 당신의 적이었지.
이젠 우리 둘 다 저그가 된 것 같군.
게다가 우린 목표도 같아. 바로 이 시설을 파괴하는 것. 맹스크는 이곳에서 혼종을 교배했다. 프로토스와 저그의 디엔에이를 결합해 엄청난 힘을 지닌 괴물을 만들어냈지.
그럼 이 시설을 함께 파괴하자. 맹스크가 저기서 혼종을 만들었단 말이지. 침투하기도 쉽지 않겠어.
하늘에 떠있는 둥지, 낭비다.
무리 어미들에게 연락해라. 거대 괴수들을 데리고 이 행성계로 오라고.
이 기지에 무리를 풀라고 할까요?
아니, 자가라하고 내가 무리를 이끌고 들어가겠다.
그럼 다른 무리들은 궤도에서 그냥 대기하는지요?
근처에 대기시켜. 기지를 파괴한 다음 코랄로 이동한다.
감염된 테란이라 이런 건 본 적이 없습니다. 강력하지만 고립되어 있군요. 어디에서 온 자입니까?
스투코프는 지구인이다. 그들은 몇 년 전 이곳으로 침략군을 보냈지. 기억이 나. 내가 박살을 내줬지.
그래야 마땅합니다.
난 스투코프가 죽은 줄 알았어. 그러다 부활했다는 소식을 들었지. 저그에 감염되었다가 치료되었다고 말이야. 오랫동안 이곳에 포로로 잡혀 있었으니 무슨 일이 있었다고 해도 놀라울 건 없어.
혼종의 위협을 제거하는 거, 그게 유일한 목적은 아닐 테고. 왜 나를 돕는 거지?
놈들은 날 오랫동안 가두어두었어. 실험과 고문, 그보다 더한 것도 견뎌야 했지. 이젠 저 기지가 불타는 걸 봐야겠어. 날 도울 힘과 의지를 갖고 있는 사람을 생각해봤는데 당신밖에 없더라.
감염되고 포로가 되고 실험 대상이었다가 도망자 신세가 되었다. 우리에겐 공통점이 있군.
생물체 스투코프. 대단히 흥미로움. 결과 충격적.
어째서지?
스투코프의 개조는 원시 칼날 여왕의 개조에 버금감. 그러나 스투코프는 인위적인 설계의 산물. 테란과 저그 물질의 결합 솜씨, 흠이 없음. 극소규모의 조작, 군단은 불가능.
저 어딘가 너보다 뛰어난 존재가 있다는 말이군. 왜? 자존심 상해?
스투코프를 개조한 존재는 생물체 아바투르를 능가함. 반박할 수 없음. 군단을 데리고 즉시 그 존재 밑으로 들어갈 것을 권함.
절대 안 돼.
스카이거 기지의 중앙 출입구는 방어가 삼엄하지. 이 자치령 방어 병력을 먼저 없애야 연구실을 공격할 수 있을 거야. 이 승강기는 연구실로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통로야. 자치령 구역에서 두 번째로 경비가 삼엄한 곳이기도 하지.
그렇다면 해병이 엄청 많겠군. 그래, 그 점을 역이용하는 거야. 감염충을 소환해라. 이 자치령 초소에 바이로파지를 심는다.
초소 안에서 생성되는 감염된 테란으로 부화장 착륙 지점을 확보하겠다. 자치령이 대응할 틈도 없이 해치워버리자.
움직일 수.
저 초소로 이동해라. 어서!
이제 감염충을 이동해도 됩니다. 바이로파지가 주변 건물들을 감염시킬 겁니다.
저 밴시를 조종해라.
감염충의 에너지가 모자랍니다. 감염충은 감염된 테란이나 다른 저그 유닛을 흡수하여 에너지를 보충할 수 있습니다.
자치령의 중장갑 무기에 신경지배를 사용해라. 적의 무기로 적을 치는 거야.
이 자치령 녀석들을 한 놈도 남김없이 쓸어버려.
감염충이 이쪽 구역에 바이로파지 세 개를 모두 심었습니다.
이제 감염된 테란이 활약할 시간이다.
저그가 우리 시설을 감염시키고 있다. 가스를 살포해라.
여왕님, 살포된 가스에 감염된 테란이 쓰러지고 있습니다.
우린 더 많이 감염시키면 돼. 놈들은 지금 자기 동료를 죽이고 있는 거야.
화학전, 효율적 전달 체계, 가스 불안정, 자치령 가스 비축량이 바닥나면 추가 합성에 시간 필요.
그 틈을 노려 공격을 재개하는 거야. 그때까진 이곳에서 바이로파지를 방어한다.
말해. 나는 군단이다. 우리에게 근처에 초소가 더 있어. 그것들도 감염시켜라. 군단이 더 늘어나도록. 정복은 계속된다. 군단이 모두를 정복하리라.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감염에 성공했습니다. 이 초소는 이제 군단이 통제합니다.
감염된 테란을 사살해라. 그게 우리가 해줄 수 있는 최선이다.
바이로파지가 파괴되기 전에 놈들을 처치해라! 수는 나의 것이다.
동맹 기지가 위험합니다. 정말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뭐지?
광물이 모자랍니다.
뭐지?
자치령의 가스 공급이 바닥났습니다. 충전하는데 시간이 걸릴 겁니다.
감염된 테란과 함께 공격해라. 우리 앞을 막는 놈들은 다 없애버려! 이번엔 뭐지? 정복은 계속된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마음을 비워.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이번엔 말해.
지금
이 시설을 방어해라, 제군들. 우리는 자치령의 정칼이다.
또 다른 초소도 감염시켰다.
자치령은 이 시설들에서 저그 생체 실험을 하고 있어. 점막 종양을 여기 심으면 시설을 감염시켜 그 안에 있는 생체 물질을 가로챌 수 있어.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광물이 모자랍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정복은 계속된다. 말해.
훌륭해. 점막이 첫 번째 시설을 감염시키고 있어.
군, 여,
광물이 모자랍니다.
이번엔 뭐지? 여왕이
정말이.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자치령이 가스를 살포하기 시작했습니다. 감염된 테란이 죽을 것입니다.
공격에 대비해라. 바이로파지를 방어한다.
흔적도 없이 싹 쓸어버리자고.
대담하게. 복수는 나의 것이다. 뭐지?
말해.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아군이 기지가 위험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뭐지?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이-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테란이 가스를 소진했습니다.
우리는 적응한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말해. 우리는 적응한다. 이번엔 뭐지?
변이 완료.
놈들이 기지를 공격한다. 한 발자국도 물러서지 마라.
기지에 가스가 다시 살포되고 있습니다. 바이로파지를 방어하십시오.
놈들이 다시 기어들어오기 전에 싹 다 태워버리자.
다리를 연결하고 저 군락을 쓸어버려. 내 기지에 있는 저그를 모조리 제거해라.
말해. 마음을 빌어. 기지 곳곳에 초소가 더 느껴진다. 이번엔 뭐지? 난 군단이다. 우리는 적응한다. 이번엔 뭐지? 새로운 초소에 감염이 퍼지고 있다. 뭐지?
잘하고 있고 자치령이 기지 통제권을 상실하고 있어.
자치령이 가스 살포를 멈췄습니다. 가스를 다시 합성하려면 시간이 좀 걸릴 겁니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좋아, 이 초소는 감염됐어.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새로운 초소에 감염이 퍼지고 있습니다.
계속 전진해. 입구가 바로 코앞이야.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세 군데 시설이 모두 감염됐어. 이제 그 안에 생체 물질은 당신 거야.
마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그를 들여보내서는 안 된다. 다 없애버려.
여기 여왕이 공격받고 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쓴맛을 느끼마, 맹스크야. 마음을 비워. 우리도 적응한다. 말해.
여왕님, 연구실로 들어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아. 가서 확인해보자. 저 안에 뭐가 기다리고 있는지.